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거룩한 성의를 허락하셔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리나이다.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신령한 교제를 갖게 하시고 거짓이 없는 진실된 마음을 주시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지난 일주일 동안도 세상에 살면서 육신이 연약하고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여러 가지로 범죄한 죄 허물이 많사옵나이다. 이 시간 저희들의 모든 죄를 주님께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교회를 주님의 크신 뜻이 계셔서 이곳에 세워주시고 오늘날까지 지켜주시며 부흥 발전시켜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교회가 지역사회와 구원선이 되게 하시며 크신 능력과 축복을 허락하셔서 죽어가는 많은 심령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또한 저희들의 역할과 사명을 따라 우리 남선교회와 여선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각 기관을 지켜주시고 우리 여선교회가 남선교회가 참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가며 하나님을 영원하게 할 수 있는 우리 남선교회 여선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옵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축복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먼저 이 나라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 기초를 든든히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역경만을 거듭한 이 역사를 주께서 주관하셔서 다시는 이 땅에 고난이 없게 하시고 분쟁이 없게 하시고 남과 북으로 갈라진 이 땅을 하루빨리 통일시켜 주셔서 이 민족의 남소원을 풀어 주시옵소서. 착취와 억압의 어둠 속에서 신음하는 북한 동포들을 주께서 위로해 주시고 믿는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단에 서서 주님의 귀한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에게 신령한 능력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을 통하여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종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합나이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육신의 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건강과 힘을 주시고 믿음이 부족한 성도들에게는 굳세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어서 여러 가지 문제 안고 나온 성도들이 있사오니 이 시간 다 해결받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참여하지 못한 우리 사랑하는 권속도들 있사오니 저들도 속히 건강을 회복하여 주셔서 저희들과 한 가지로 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사모하며 은혜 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귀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친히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이제 우리로 하여금 죄에 죽고 의에 살게 하려 하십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았다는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병든 자들을 치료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며 믿음이 더욱 굳건히 설 수 있는 귀한 믿음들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내 것으로 소유해서 우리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의 시간이 되어줄 줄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고 감사하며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